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랜덤 프로세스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랜덤 프로세스 이제 지난번에 예제를 든 게 어, 그러니까 어떠한 waveform이 예, 뭐 이거냐 아니면 뭐 이거냐 아니면 뭐, 뭐 이거냐 뭐 세 개만 하죠. 예, 세 개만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랜덤 프로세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뭐가 될 수 있냐면 x의 어떤 어, t의 뭐 유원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이것이 x의 어떤 t의 유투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여기 x의 t의 유쓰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랜덤 프로세스가 됩니다. 그러니까 유원, 유투, 유쓰리가 어떤 뭐 동전을 던진다고 치면 동전 던지면 사실 두 개밖에 안 나옵니다만 어쨌든 이게 이게 앞면이나 뒷면이나에 따라서 우리가 이걸 보내거나 뭐 이걸 보낸 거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U라는 인덱스가 어떤 randomness의 어떤 인덱스고 이 T는 그냥 타임 축이니까 이게 시간에 따라서 추, 그, 어, 이렇게 변해 나가는 거니까 이거 시간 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이거는 시간 축이고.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는데 이제 다르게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희가 이 설명을 한 것이 바로 이 두 번째 여러 개의 시간에 관한 함수의 확률성을 부여 부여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아놓은 집합이라는 게 지금 요거, 요거, 요거 세 개를 이렇게 모아놨으니까 이게 집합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번에 대한 제가 설명을 한 거고요. 어, 그 일 번 설명을 다시 드리면, 그러니까 뭐냐면, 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초록색으로 이렇게 해보면, 이거를 다시 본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냐면, 여기 시간을 이렇게 이렇게 읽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면 요거는 x에 뭐가 되냐면 어, 티원의 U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살펴보시면 여기서 이제 되, 되, 가능한 숫자가 예, 점을 세 개를 찍으려고 했는데 예, 그러니까 여기, 그다음에 여기, 여기 세 개, 세 가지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시간을 고정시키면 random variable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 셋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사위 random variable을 생각했듯이 주사위 random variable 보면은 숫자가 여섯 개 중에 하나잖아요. 예, 그것처럼 여기 셋 중에 하나의 어떤 값을 갖는, 갖는 random variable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고정시키면, 그래서 이 랜덤 프로세스를 보면 이런 굉장히 많은 수많은 어떤 random variable의 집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random variable, 이런 random variable, 각각이 다 random variable입니다. 세로로 읽어주면, 왜냐하면 이거는 세로로 읽어준다는 얘기는 지금 시간을 고정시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시간을 고정시켰을 때 그때 읽어주면 random variable이 되는 거죠.
그래서 random process를 그러니까 시간을 고정시켜서 읽으면 random variable이 되는 거고 그 여기서처럼 어떤 randomness index를 고정시켜서 읽으면 그거는 그냥 time waveform, waveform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랜덤하지가 않아요. 중요한 거는. 요건 랜덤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randomness를 고정했으니까. 근데 요거는 어, waveform이 더 이상 아닌 거죠. 왜냐하면 티원 해서 어떤 순간에 그냥 읽어라 라고 했잖아요. 어떤 순간에 읽어버리면 어, 이거는 waveform이 더 이상 아닌 거죠. 대신에 계속 랜덤한 게 살아있죠. 근데 대신에 요걸 보면은 랜덤한 건 죽어버렸지만 유원이라고 고정시켰으니까 t는 계속 살아있죠. 그러니까 여전히 waveform이죠. 그렇죠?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게 random process의 정의고요. Random process는 그럼 어떻게 나타내느냐? 우리가 random variable을 어, 피디에프로 나타냈듯이 continuous random variable 피디에프로 나타냈고 뭐 discrete random variable 피엠에프로 나타낸 것처럼 그럼 random process는 우리가 어떻게 description 하는 것이 맞느냐? 그것은 사실은 어, 우리가 random vector를 할 때 배웠었죠. 우리가 random vector를 완벽하게 perfect하게 어, description 하는 방법은 뭡니까? 네, joint 피디에프였죠. 그죠? 그러니까 continuous한 경우에. 예, 그래서 joint 피디에프로 우리가 random variable, random random vector를 우리가 그 description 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random process도 우리가 joint 피디에프로 description 할 수 있겠죠. 물론 뭐 이건 무한대기 때문에 사실 수식을 쓰긴 좀 어려운 경우가 많겠습니다만 뭐 아이아이디고 그러면 사실 한 개만 쓰면 그만이니까. 그래서 어찌됐건 n개 티원, 티투, 티엔까지 이렇게 하면 이거 전부 다 random variable이니까 사실은 n개로 이루어진 random vector죠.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그 n개가 이제 자유롭게 우리가 n개의 개수를 제한을 두지 않는 거죠. 이게 백 개도 됐고 뭐 n이 뭐 천만 개도 좋고. 그래서 어떤 joint 피디에프를 우리가 구할 수만 있으면 그 random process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는 게 되겠죠. 왜냐하면 어, 무한개의 어떤 random variable을 모아놓은 집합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게 임의의 개수의 어떤 random variable을 모아가지고 random process를 만들고 우리가 그 임의의 개수의 random variable들로 이루어진 random vector의 joint 피디에프를 알게 되면 결국 우리 random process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나머지 것들은 이제 뭐 뻔한 얘기가 있겠죠. joint 피디에프니까 어떻게 돼요? 피디에프는 항상 영 이상이죠. 그리고 피디에프에 대해서 적당한 구간에 대해서 적분해주면 그게 확률인데 이거는 지금 뭐 전체 구간에 대해서 적분한 거죠. 그래서 전체 볼륨에 대해서 n차원 볼륨이죠. 그래서 n차원에 대해서 전부 다 적분을 해줘 버리면 일이 되겠죠. 그렇죠? 이거는 뭐 joint 피디에프, 피디에프로 우리가 전체 구간에 대해서 적분했을 때 일이 되는 거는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random process 중에 random process 중에 이제 몇 가지 그러니까 특별한 random process가 있는데요.
그 중에 중요한 게 stationary random process입니다. 그러니까 시불변이다. 근데 여기서는 랜덤 프로세스를 얘기할 때 time invariant random process라는 얘기는 쓰지 않습니다. 우리가 time invariant라는 말은 시스템에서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random process일 때는 time invariant random process라는 말을 쓰지 않고 stationary random process라는 말을 쓰는데 stationary random process의 정의는 뭐냐면 우리가 타우가 all tau, 그러니까 어떤 타우던 간에 그리고 어떤 티원 뭐 티엔이던 간에 어떤 random process에 shift를 했을 때, 이렇게 타우만큼 shift를 했을 때 어, 피디에프가 정, 정, 그러니까 변하지 않으면 어, 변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러한 random process를 stationary random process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time shift에 대해서, 즉 어떤 random process가 있는데 뭐 어떤 뭐 청소기에서 나오는 잡음이 있는데 십 년 후에서 십 년 후에 들어도 그 청소기에서 나오는 잡음의 어떤 그 뭐 강도라든가 잡음의 성격이 전혀 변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 청소기에서 만들어내는 그 잡음이라는 random process가 사실은 stationary random process가 되는 거죠. 왜냐면은 시간이 바뀌었는데도 전혀 그 확률적인 성질이 바뀌지 않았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중요한 것이 random process의 어떤 그 autocorrelation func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상관 함수, 그러니까 auto라는 거는 자기 자신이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cross correlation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떤 random process와 다른 random process를 얘기할 때 우리가 cross라는 말을 쓰고 auto라고 말을 쓰면 이제 셀프를 의미하죠. 그래서 자기 자신과의 곱인데 상관이라는 거는 뭡니까? 이거 correlation이니까 곱의 평균이죠. 그래서 곱의 평균인데 똑같은 걸 곱한 게 아니고 어떤 티원, 티투, 그래서 시간을 달리해서, 그럼 시간을 달리하면 요건 뭐가 됩니까? random variable이 되겠죠. 그래서 random variable 두 개의 random variable 만들어지는데 왜냐하면 이제 random process가 뭐, 어, 뭐 아, 이거는 빨간색을 썼었죠. 네, 그래서 random process가 뭐 이렇게 있고 random process 이렇게 있고 뭐 네, random process가 이렇게 있을 때 random process가 뭐 지난, 지난번에 왜 이렇게 생겼나요? 네, 그럴 때 우리가 어떤 음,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여기 티원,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티투 라고 하면은 우리가 두 개의 random variable을 만들어낼 수 있죠. 여기서 하나 여기서 만들어지는 random variable이 바로 x의 예, 티원이라는 random variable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이 순간에 만들어지는 random variable의 x의 티투라는 random variable이죠. 예. 그러한 random variable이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예, 그것의 곱의 평균을 우리가 autocorrelation function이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광의 시불변, 이거는 뭐냐면은 어 그러니까 우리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stationary 그 하다라는 게 이제 strict sense에, 예, 그러니까 그거랑 좀 구별하기 위해서 네, 그것을 우리가 보통 그러니까 그냥 stationary라고 해도 좋고 또는 이 wide sense stationary랑 구별하기 위해서 strict sense stationary random process라고도 하, 합니다. 그래서 그 wide sense stationary random process는 뭐냐면은 평균이 일정하고 autocorrelation function이 어떤 time shift만의 time difference만의 함수일 때 우리가 어, 그러한 random process를 wide sense stationary random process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룰 random process는 전부 다 wide sense stationary random process입니다. 사실은 이 코스에서 다룰 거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뭐 모뎀을 만들면 사실은 뭐 백 년 후에 그 모뎀이 뭐 약간 성능이 열화될 수도 있고 뭐 어, 모뎀에서 뭐 생기는 잡음의 강도가 좀 뭐 틀려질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는 기간 내에는 사실은 그 모뎀이 어떤 어, 노이즈 특성이 그렇게 크게 바뀐다라고 하기가 어렵죠. 예, 그래서 수학적으로 모델링 할 때는 다 웬만하면 stationary 하다 이렇게 많이 가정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그 autocorrelation function의 어떤 특징이 있는데요. 예, 살펴보시, 살펴보면 우리가 t라는 시점에서 random variable을 잡고 요거는 사실 random variable로 잡아야죠, 사실은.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다음에 t 플러스 타우라는 순간에서 어떤 그 random variable을 읽어주면, 그러니까 random process를 읽어주면 이거 random variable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두 개 곱의 평균인데 그것이 바로 autocorrelation function인데 우리가 이거를 t 대신에 뭐 t prime 마이너스 타우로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우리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타우라는 time difference를 가졌을 때의 그 autocorrelation 값하고 마이너스 타우에서 그 autocorrelation 값을 읽어줬을 때 이 값이 똑같게 됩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뭐 타우 대입했을 때하고 마이너스 타우 대입했을 때 같으니까 그러니까 어, autocorrelation function이 even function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random process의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random process 보면요. 음, 뭐 이러한 random process를 지금 만들어 봤습니다. x의 t, i가 cosine 투 파이 fit가 되는 경우 네. 지금 뭐 아, 동전, 그러니까 주사위 던지기를 통해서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주사위가 일이 나오면 어, 주사위가 일이 나오면 뭐 어, 에프원을 좀 작은 주파수로 할까요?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네. 그러니까 주사위가 그러니까 요거를 요걸 편의상 어떻게 할까요? x의 어, x의 t에 i가 일, 그죠? 주사 일이 나오면 요걸 보내고 주사 이가 나오면 약간 좀 꼬불꼬불이 좀 심해지고 예. 요거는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하면 x에 아, t에 이, 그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 굉장히 예.
예, 여기서 좀 자주 흔들리는 거, 그걸 x에 뭐 t에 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면 되겠죠. 물론 사, 오, 육은 좀 더 뭐 빠른 frequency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그 주사위 던지기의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주파수를 바꿔주는 그러한 랜덤 프로세스를 생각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랜덤 프로세스의 앙상블을 구해라. 근데 앙상블이라는 얘기는 이제 처음 나왔는데 앙상블은 그냥 이 waveform들을 모아놓은 집합을 얘기해요. 네, 이 waveform들을 모아놓은 집합. 그래서 지금 가능한 waveform이 코사인 투파이 원티, 코사인 투파이 투티, 뭐 코사인 투파이, 아, 투파이 에프에 쓰리티 뭐 이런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 다 모아놓으면은 우리가 그것을 앙상블이라고 합니다. T가 일일 때 생기는 random variable의 평균을 구해라. 그러면은 어, t가 일이니까 여기다 티원 대입하면은 그 random variable이 지금 이런 게 생기죠. 코사인 투파이 에프아이라는 어떤 random variable 생기죠. 지금 i는 뭐 지금 에프원일 수도 있고 에프투일 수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평균을 구하면은 각각은 지금 주사위 던지기니까 육분의 일이죠. 그래서 확률이. 그래서 육분의 일에다가 각각의 합을 더해, 그 값을 더해준 저것이 바로 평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랜덤 프로세스의 또 한 가지 예인데요. 어떤 t는 이제 time 그 index가 되겠고 세타는 randomness index가 되겠죠. 그래서 세타는 어떤 그 uniform random variable이라고 치고요. 그러면 이 랜덤 프로세스의 앙상블을 구해라. 네, 마찬가지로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가능한 만들어낼 수 있는 waveform들을 다 만든 다음에 그것의 집합을 예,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t가 일일 때 생기는 그 확률 변수, t가 일일 때는 이제 확률 변수가 생긴다 그랬죠. random variable 생긴 t가 일일 때 이제 대입해 보면 이렇게 되죠. 이제 요게 이제 random variable이 됩니다. 그것의 평균을 구해 보면은 뭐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세타는 유니폼하니까 이렇게 되겠고요. 네, 그래서 어, 코사인 함수 지금 한 주기 동안 적분한 거니까 이건 볼 것도 없이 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t가 일일 때 생기는 그러한 그 random variable, 그러니까 random variable, random variable 이렇게 생겼었죠. 네, 그것의 평균이 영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 오 점 사의 power spectral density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